아, 우리 몬베베 이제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날, 어, 이천이십육 년에 이제 닫기까지 칠 분 남았습니다. 어, 몬베베와 함께 이천이십육 년의 그 새해를 같이 열고 싶어서 아, 이렇게 버블로 찾아왔어요. 다들 어, 가족분들과 시간 보내고 있을 것 같아서 아, 그냥 글로 남길까 하다가 라이브를 켰습니다. 네. 카운트다운을 같이 하고 싶어서 네. 어, 이천이십육 년이 되기 전까지 저는 이렇게 몬베베와 함께 하네요. 와. 새해 맞이 음악으로는 어떤 음악을 열까요? 이천이십육 년도 이제 열두 시가 딱 되면 어떤 음악을 들을까 우리? 오, Don't Worry Be Happy. Stand Up, Stand Up. 오, Stand Up이 진짜 많네. 자, Don't Worry Be Happy, Stand Up. 그러면 이렇게 합시다. 새해 이십육 년 열두 시가 딱 되면 Stand Up으로 포문을 열고 오늘 마무리는 Don't Worry Be Happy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어때요? 아이, 스팅 어때? 누구야? 스팅. 그렇게 스포를 또 스포 음악을 들으려고 스팅 대박. 아, 굉장히 느낌이 이상하네요. 음, 지금 사 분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사 분.
어, 새해, 어. 오, 새해 카운트다운 라이브를 하고 있네요.
서른세 번의 타종과 함께 여러분이 만들어주시는 이 빛은 이천이십육 년을 밝히는 첫 번째 그 에너지, 그러니까 희망이 될 것입니다.
네, 오늘 보신각의 종은 혼자 울리지 않습니다. 종소리에 응답하는 수많은 빛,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자, 여러분들 잠시 주변을 둘러보시죠.
와.
네, 너무 아름다운 이 불빛이 아, 저 새해를 바라보는 저희의 마음을 더 이렇게, 아, 두근거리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이제 이천이십오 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한 해의 끝자락에 서 있는 이 시간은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서 마음을 정리하고 또 다가올 내일을 약속하는 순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는 사랑하는 가족과 손을 잡고 오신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오랜 친구, 소중한 연인과 이 순간을 나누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죠.
네, 혹시 이천이십오 년을 마무리하면서 서로에게 아직 하지 못한 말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자, 어, 정말 좋은 생각인 것 같은데 옆에 같이 오신 분의 손을 꼭 잡고 올 한 해 수고했어, 함께 해줘서 고마워, 지금 어, 다 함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많이 전하고 있습니다. 전 많이 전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짧은 말이지만 그 안에는 뜨거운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서로를 향한 격려와 감사의 말이야말로 한 해를 마무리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은데요. 새해에도 오늘 나눈 인사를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한 이 분 삼십 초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이 분 삼십 초!
새해까지 말이죠. 자, 여러분들, 아, 지금 휴대폰 라이트 켜지 않은 자, 다시 한번 좀 올려서 휴대폰 켜주시고요.
이 분 삼십 초! 이천이십오 년!
이제부터 어, 여러분들이 새해를 앞두고서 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소망이나 어떤 그 이루고 싶은 것들이 있을 한 일 분 남짓 정도 기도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정말 다사다난하고 너무 많은 일들이 있었고, 어, 힘든 일들도 많았고, 마음 아픈 일들도 많았고, 어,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았어요.
네, 이번 연도에는 마음에 품은 모든 소원들 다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뭐 공부를 하는 분들은 이제 어떤 시험에 합격을 기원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아니면 누군가를 뭐 만나서 좋은 인연을
이제 이십육 년도라니.
네.
가지고 싶다, 이런 분들은 또 연인을, 연인을 위한 그런, 어, 기도를, 어, 드리는 시간을 좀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소감은 이천이십육 년도가 열리고 나서 하겠습니다.
각자 이루고 싶은 소망 이번 연도에는 꼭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기도를 일단 좀 드리는 가운데 제가, 어, 한 말씀 좀 드리자면 잠시 뒤에 저희가 자, 십구, 팔, 칠, 육 같이 카운트다운을 할 건데요. 그 카운트다운을 이제 여러분의 어떤, 어, 휴대전화나 시계 말고요.
네.
자, 이 무대 반대쪽에 보시면 그 위쪽에 이제 시계가 이십 초부터 나오게 됩니다.
일 분!
그 시계를 여러분이 함께 보시고 십 초부터 크게 소리를 지르면서 카운트다운을 저희와 함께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약 일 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제 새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약 오십 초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휴대전화, 아, 다 함께 라이트 켜서 올려주시고요.
네.
자, 저희 새해 첫 순간을 함께 좀, 아, 아름답게 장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여는 카운트다운을 잠시 뒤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함께 힘찬 목소리로 외쳐주시길 바랍니다.
얼른!
자, 저희가 십 초부터 같이 외칠 거니까요.
네.
약 한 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무대
십 초!
전광판 바라봐 주세요.
반대편 전광판을 잠깐 봐주시죠. 자, 숫자 보이시죠? 십 초부터 크게 외쳐주시면
가겠습니다.
자, 다 같이!
됩니다.
십, 구, 팔,
구, 칠, 육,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오, 이.
우!
비가 오고 하늘은 맑게 어두웠던 구름 하얗게 숨어있던 태양 환하게 저물어가는 노을은 더욱 빨갛게.
꽤 힘든 시간이 지나왔네요. 아픈 상처도 아물어가는지 이젠 고통도 느껴지질 않네요. 얼마나 많이 울어왔는지.
어린 꼬마 아이 같던 그때 그 시절의 기억이 나요. 죄 없는 벽을 붙잡고 나서도 선한 주먹은 가라앉지가 않아요. 한숨을 후 하고 불어야 눈물을 툭 하고 흘려야 참고 꾹 참고 일어나야 돼. 무릎 꿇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면 돼. Stand up. Everybody stand up. Stand up.
뒤에 기쁨이 찾아와. 기쁨 뒤에 행복이 찾아와. 행복 뒤에 사랑이 찾아와. 인상 찌푸리지 마, 모든 게 찾아올 거야.
어, 정말 이천이십오 년도에 제가 전역을 하고, 어, 전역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정말 많은 일들을 했고 많은 컨텐츠로, 어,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 어, 이십육 년도에는 또 어떤 새로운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어, 그렇습니다. 정말 이십오 년도 전역하자마자 정말 몬베베들에게 좋은 에너지들을 많이 보여주겠다 약속했는데 그 약속을 저는 개인적으로는 지킨 것 같아요. 그리고 이십오 년도의 마지막을 어떻게 보면 제 솔로 앨범에 대한 시동을 건 푸시로 또 마무리를 했고, 드디어 이제 일월 오일, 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제 앨범과 함께 신나게 한번 달려봅시다. 우리 몬베베. 너무 감사하고요. 가족들하고 보내는 시간일 텐데 지금 제 버블 본다고 가족들하고 얘기하고 있다가 잠깐만 잠깐만 분명히 할 거 압니다. 어, 너무 길게 끌진 않고요. 어, 마지막은 어, 네, 이 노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주 먼 날 그날을 바라봤어. 아름다운 우리를 만났어. 지금처럼 우린 손을 더 놓지 않아. Cause we don't need anything, yeah. Cause we don't need anything. Oh, don't worry, be happy. 우리 사랑이 지울지 모르지만, oh, don't worry, be happy. 우리 사랑은 밝은 내일이 다시 올 거야. 너무나 어렸던 너무나 어렸던, 너무나 멀었던 그 시절이 괴로워도 천천히 걸었어. 너무나 추웠던, 너무나 울었던, 너무나 두렵던 그 시절 널 사랑하며 천천히 걸었어.
Cause we don't need anything, yeah. Cause we don't need anything. Oh, don't worry, be happy. 우리 사랑이 지겹지 모르지만, oh, don't worry, be happy. 우리 사랑의 밝은 내일이 다시 올 거야. Wherever you go.
Now, sing it together.
Don't worry, be happy. 우리 사랑이 지겹지 모르지만, oh, don't worry, be happy. 우리 사랑의 밝은 내일이 다시 올 거야. Don't worry, be happy. 우리 사랑이 지겹지 모르지만, oh, don't worry, be happy. 우리 사랑의 밝은 내일이 다시 올 거야.
어, 정말 걱정하지 말고 늘 행복이 함께하길 바라면서 Don't worry be happy. 밝은 내일이 또 다시 오고 어, 밝은 이천이십육 년도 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올해도 정말 주헌이를 어, 아껴주시고 어, 사랑해주시고 그에 보답해서 저도 어, 좋은 음악 가수로서 아티스트로서 멋진 음악 어, 많이 들려드리고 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사랑한다 우리 몬베베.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전 이만 Let's go! 뿅!